너 어디까지 올라가겠어? 목표가는 여긴 거예요, 여기. 다시 여기 상단 부분까지. 는 지금 이게 사 일 전에 주-, 얘기한 거니까 일 차적으로는 다 올라왔죠. 여기까지 올라온다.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오늘 뚫으면은 여기까지. 그래서 만약에 쌍고점을 이렇게 만든다. 그래서 그냥 뚫고 올라가면은 이제 또 추세 돌파가 나오겠지만, 만약에 이제 다음 고점은 사백구십팔 달러, 오백 달러까지 열려 있는데 오백 달러 찍고 내려오면은 좀 안 좋은 상황이 연출될 수 있고요. 지금은 뭐 무상증자라는 등 뭐 이렇게 호재가 떴죠. 어저께 십삼 퍼센트나 올라갔는데 오늘 또 이제 저녁에 이걸 뚫어 올리면은, 근데 어저께 좀 아쉬운 게 정확하게 여기 맞았어. 그래서 정확하게 맞았는데 한번 하락을 해줄지 아니면 내일 또 갭을 떠줄지를 봐야 되고, 내일 오늘 저녁에 장 시작되면서 시작되면은 위로 시작되면 위로 갈 확률이 높고, 밑으로 나오면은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고, 그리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며칠 안으로 쌍고점을 찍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좀 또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나올 수 있다.